자, 미스틱 삼 페이지 박바드 출발합니다. 용맹, 천상, 심포니아, 낙인, 원격 떨어지고요. 아주 강력한 파티네요. 자, 길드 파티면은 제가 좀 예능감 있게 그렇게 플레이를 해요. 길드 파티면은 좀 이제 죽어서 이제 분위기도 또 그 up시키고 막 이런 게 되는데, 지금 이제 공, 공개 파티죠. 어, 이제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파티에 들어온 저는 금손이자 실력자입니다. 다시금 재능 플레이어로, 금손 플레이어, 실력 방송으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죠. 반전 매력 그런 거죠. 어. 왜 괜히 제가 킥서커겠습니까? 괜히 제가 영웅이겠어요. 금손, 실력 방송 박서림입니다. 뭐 나 내가 가라는 거예요 지금?
좀 뒤로 오세요.
어, 이거 바드가 해도 돼? 나야 뭐 이제 금손이니까.
가자마자 그냥
전대 잘하죠. 아유, 디스코드에서 아주 그냥 아유, 찬양 찬사가 아주 그냥 쏟아지네요. 아유, 이거 뭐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 이거? 요즘 아 예능 방송에 이걸로 해라. 아, 저를 너무 멀리 느끼지 마세요 여러분. 저는 여러분과 가까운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항상 그냥 이제 실력을 감췄는데, 아 또 이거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, 이 또 이제 금손을 또 이제 드러내니까 이거 아주 그냥 좀 멀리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. 아, 금손이지만 가까워요. 음. 전 그걸 원해요. 음. <laughs> 아이고 너무 잘하네. 어, 저분 왜 안 풀어주고 가? <laughs> 나 이, 이번 파티 좀 신기한데?
어, 뭐, 이게 뭐야?
아, 아, 어, 뭐야 기절. 나 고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? 아, 이게 레벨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또 한 번씩 실수가 나오네요. 음. 근데 뭐 이제 일 데카 했어. 이제 일 데카. 음, 그런 게 있나? 자, 공습 심포니아 발사! 오케이, 살았어. 오케이, 좋았어 좋았어. 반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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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격. 우, 우, 오, 깜짝이야. 빗나갔나?
어, 없어요.
뭐야? 뭐, 뭐죠? 아, clear! Nice! Nice, nice! 아, 팬티 보인다. <laughs> 아이고, 부끄러워라.
저 그래도 한 번 죽었어요.
아이고.
잘했죠.
<laughs> S!
어, 그래도 했네.
아, 자, 자, 박바드 출발. 미스틱 삼 페이지 러너. 아직 노데카. 엄마. 오차.
매너가 없으시네.
오씨. <laughs> 물약 두 개 먹고 시작한다, 씨. 형, 다음 걸 형이 좀 해주세요.
네, 할게요.
<laughs>
동현님이 하세요.
아, 내 버블, 씨. 오케이, 오케이. 저 바드 못하는 사람입니다. 네. 다시는 잘한다고 이제 나불거리지 않을게요. 네. 공파, 공파신데 이거 사사기 안 가나 이거 모르겠네요. 일단 바드의 기본은 천상이랑 음진을 따로따로 쓰는 게 일단 가장 좋은 그 기본이죠. 오, 어, 내가 억울해요 또, 씨. 원격 맞춰서 천상! 아이고. <coughs> 바드라는 직업 정신, 그 바드의 직업 정신은 파티원을 살린다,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중갑 착용은 그 직업 정신에 위배되는 각인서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데카를 많이 먹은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. 그거죠. 이제 파티원들을 살리고 내가 죽었다라는 게 증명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. 사 데카 바드. 음. 아, 오늘 광전사의 비기 이 레벨 각인했습니다. 칭찬 부탁드립니다. 로리니입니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아, 이제, 이제 시작이야. 당신의 로스트아크 인생은 이제 시작입니다. 지금까지 했던 노력은 티끌이에요. 아직 멀었어요. <laughs> 더 많이 달리세요. 더 분발하세요. 아직 이제 시작입니다. 예. 아, 하지만 그래도 칭찬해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목표는 박서림의 버서커다. 아, 그 만만치 않을걸. 제자가 스승을 때려 죽이러 오는 그런 거 이제 무협소설에서 많죠. 어, 그런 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음.
아이고 또 아이고 아이고 또 접, 접는다 그러시면 또 제가 뭐가 됩니까? 아니에요. 그 광전사의 비기 이 레벨은 아주 그냥 엄청난 엄청난 노력의 결과이자 피와 땀이죠. 그 엄청난 고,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. 저도 힘들었어요. 그 해적마을 아틀라스 해적주화 만 삼천 개 엄청난 노력이죠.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 원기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이고 아니 기공사분들 진짜 이거 와 정말 스트레스겠다 정말. only 원기옥에 몰빵해야 되는 지금 딜메타가 굉장히 기공사분들을 괴롭히고 있죠. 어. 이번 주 엔에이치 관련 레이드 피브이이 관련 밸런스 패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로스트아크 존망은 이번 주 수요일에 달려있다.
어, 무력이요, 무력.
봐봐 이제 딜러들 백 어택 자리하게끔 이렇게 무빙 딱 해가지고 봐봐 얼마나 좋아요. 얼마나 잘하는 바드야 내가. 천상 피하고 자 큰 점프 가운데로 유도. 지금 리버스 레인이 백 단계까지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리잖아요. 지각 벌칙 바드 리버스 레인 백 단계 전설고리 획득까지 뺑이. 오케이 좋네. <laughs> 일단 그 친척들이 제가 유튜브를 하거나 뭐 이제 게임 방송을 하거나 뭐 이런 걸 다 몰라요. 이제 직업군인 출신이고 아직 뭐 이제 뭐 취업 준비한다 뭐 이런 걸로 알고 계시지. 근데 또 이제 명절에 딱 가면은 동생이 딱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어, 할아버지 할머니 요즘 유튜브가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서 어 그 유행인 거 아시죠? 이러면서 막 티비에다가 막 요즘 티비로 유튜브 틀 수 있잖아. 그걸로 진짜 겁나 협박해. 아 유튜브 요즘 뭐가 재밌지? 아 요즘 로스트아크 채널이 조금 유행이던데 하면서 막 로스트아크의 그 누구더라? 뭐 이러면서 막 <laughs> 미친놈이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아 또 연말에 한번 모일 텐데 그런 것도 이제 만들어지지 않을까. 아 진짜 간담이 서늘해요 정말. 그런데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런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친척분들이 아 요새 뭐하고 지내냐 이러면은 아, 저는 아크라시아의 영웅 버서커입니다. 자, 막걸리 한 다섯 잔 한 다음에 그렇게 이제 어, 버밍아웃을 하려고요. 결혼 상대도 정했습니다. 아르네타인의 수장 사샤입니다. <laughs> 그거 버밍아웃 할 거예요. <laughs> 언젠가는 빡칠 거야. 저는 아크라시아를 지키고 있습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, 저를 믿어주십시오. 아크라시아라는 세계에서는 저는 영웅입니다. <laughs> 바드로 점핑해도 나쁘지 않습니다. 바드 또한 지금 어, 로스트아크에서의 유일무이한 천룡인 위치에 있는 원피스 세계관의 천룡인 갓바드, 라바드 영원히 유지하고 있죠. 이분 왜 이러고 있어? 기공사님 왜 이러고 있죠?
어요.
기공사님 원기옥
수고하셨어요.
<laughs> 이거 뭐야 씨.
뭔 골드요?
기공사
네, 크리스탈 사, 어,
기공사님 원기옥 실패의 충격으로 지금 굳으셨어요? <laughs> 원격 던지다가 충격으로 사망. 아, 선체로 죽었다. 아, 존나 웃겨. 아, 오늘 미스틱 삼 페이지 좀 재밌게 끝냈네요.